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칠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천오십이 일째입니다. 힘차게 먹어 저보기 전에, 네, 오늘 드디어 오늘 밤 여덟 시에 네이버 라이브에서 고명환 작가와 함께하는 북토크 오늘 밤 여덟 시에 시작합니다. 한 시간 동안. 오늘 오셔서 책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모두 이름과 사인을 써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 노트, 이 여기 써있는 대로 따라서 쓰다 보면 책을 한 권 쓸 수 있는 이 작은 노트가 여러분을 노벨 문학상의 후보로 만들어줄 수 있는 이 노트, 이렇게는 무조건 드리고요. 사인도 이름까지 써서 보내드리고, 이거는 무조건 드리고, 그 다음에 요 노트 안을 딱 펼쳐보면 골든 티켓이 있으시면 열 분에게 고명, 고명환이 요리해서, 어, 직접 먹을 수 있고 대화할 수 있는 고마카세 상품권 열 개까지 예, 여러분께 드리니까요. 오늘 밤 여덟 시에 많이 오시고, 어, 링크트리가 어딨냐고 하는데 유튜브 고명환TV 그 프로필 딱 누르시면 그 밑에 영어로 이렇게 돼 있고, 인스타에도 프로필 밑에 링크트리가 있으니까 거기 들어오시면, 어, 예약 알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여덟 시에 만나요. 자, 오늘은 있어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이동진, 평론가 이동진 님이 이, 책을 왜 읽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본인은, 어, 있어 보이려고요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는데, 그러면서 본인도, 어, 진짜 있어 보이고 싶어서 읽은 마음이 있었는데 있어 보이고 싶어서 읽다 보니까 진짜 있어지게 되더라. 어, 저도 굉장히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여러분, 우리 이 고전, 고전 또는 벽돌책, 어? 정말 들고 다니면서 어디 커피숍이나 이런 데서 읽고 있으면 있어 보입니다. 저는 이런 지적 허영 저도, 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 돈으로 있어 보이는 거, 이건 저는 별로입니다. 책과 운동으로 있어 보이는 거는 여러분 얼마든지 하셔도 돼요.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몸짱 돼서 있어 보이고 싶다, 건강해지고 싶다. 어, 저는 운동과 책을 통해서 있어 보이고 싶은 거는 하다 보면 진짜 있게 되고, 그 있음보다 부수적인 것들이 책, 책으로 있어 보이기 시작하면 돈이 따라오게 되고 이런 것까지 따라온다고 생각합니다. 돈 가지고 있어 보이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우리 책과 운동으로 있어 보일 수 있는, 있어 보이려고 노력하다 보면 진짜 있어지니까 한번 이번 기회에 우리 올해 연말까지 어, 있어 보이는 우리 십 쪽씩 읽어가는 어, 이 벽돌책과 고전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 우리 한번 있어 보이는 그런 생활들을 해봅시다. 그래서 연말에 진짜 있어지는지 우리끼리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만일동지 고독이 돼 보아요. 오늘 밤 여덟 시에 기다리고 있을게요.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되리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구. 이렇게 그 계속해서 어, 이 레시피를 있어 보이도록, 있어 보이는 레시피를 만들다 보니까 진짜 있어, 있는 레시피가 돼버렸고, 그 레시피가 음식이 내가 만든 음식 케이푸드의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십. 이런 지적 허영까지도 이용을 해서 내 성장의 발판으로 만들 수 있는 이런 지혜들을 팔월 이십육일에 고전이답했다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삶을 있어 보이는 삶을 만드는 지침서가 됐다. 수십만 부가 해외로 팔려 나갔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구독이 그리고 만일동지 여러분들, 우리 있어 보이는 힘을 받으세요. 우린 독서를 통해서 이런 지적 허영심 가져봅시다. 독서와 운동을 통해서 있어 보이는 생활 오른 연말까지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진짜 우리 안에 있음이 쌓이는지 확인해보고 그 있음을 가지고 우리 서로 서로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유용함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힘, 에너지를 가질 수 있는 에너지를 받아라. 있어 보이고 싶은 마음, 그 욕구를 받아라. 우리 내일 있어 보이면서 이렇게 책을 들고 만나요. 있어 보이세요. 최고입니다.